삼위일체 하나님 강독 15번째 시간입니다. 앞에 14번째인데 그때 저 화면에 그 제목이에요. 화면 제목에 삼위일체론 강독 114로 돼, 아니 014로 돼 있어요. 그건 잘못됐습니다. 아, 013으로 돼 있었죠. 그게 014예요. 이번에는 015, 15번째입니다. 456쪽입니다. 이 삼위일체론이 기독교 교의학 체계 안에서 자리를 잡는데 굉장히 복잡한 그 시간을 지나왔다고 하는 겁니다. 후대 신학은 과거에 확정된 주제별 순서, 먼저 한 분 하나님과 그 속성들의 교리를 전개하고 그 다음에 삼위일체를 서술하는 순서를 자명하다고 여기고 뒤따라왔는데, 그런 자명성은 그것에 대한 문제의식을 상실했기 때문으로 보인다. 신학이 그런 순서로 따라왔는데 그건 좀 잘못된 거다. 약간 오류가 있다. 입니다. 신론 구성의 그러한 결정의 배후에는 하나님의 단일성과 삼중성의 관계에 대한 실질적인 질문에 놓여 있다. 여기 지금 요 문장에 삼위일체를 이해하는데 가장 핵심적인 그 문제의식입니다. 하나님의 단일성과 삼중성의 관계, 각각은 다 돼요. 근데 그 관계가 어떠냐에 대한 실질적인 질문인 거죠. 그거를 기독교 신학자들이 계속 붙들었던 거예요. 근데 명쾌하게 그게 해석되진 않아요. 아직까지도 그 완전한 대답에 이르렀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삼중성이 단일성으로부터 도출될 수 있는가? 이 경우 신론의 구성에서 하나님의 단일성과 삼중성의 주제별 순서는 체계적으로 정당화될지도 모른다. 이 순서는 물론 한 분 하나님에 대한 진술을 보충하여 삼위일체론적인 진술들을 추가하는 것으로 이해될 수 있을 것이다. 그때 체계적인 맥락이란 단지 하나님의 단일성의 규정들이 그 자체로는 불충분하다고 설명되는 조건 아래서만 도출될 수 있는 결론이 될 것이다. 하나님의 단일성, 이것으로 하나님의 완전성이 해명되지 않기 때문에 삼위일체론을 얘기하는 거 아니냐 이런 겁니다. 그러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하나님의 단일성 이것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면 하나님의 단일성은 부족한 거죠. 뭔가 부족한 거죠. 그 자체로는 불충분하다는 조건에서만 단일성으로부터 삼중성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삼위일체론적 진술들은 신론의 구조의 토대를 마련하는 작업에서 어느 정도 불필요하거나 피상적인 것으로서 한 분 하나님에 관한 교의에 덧붙여지는 부록으로 보일 수밖에 없다. 지금 한국교회 그리스도인들의 하나님 표상이 바로 저와 같습니다. 삼위일체론, 이건 부록이에요. 하나님 단일성, 절대자, 그거에만 머물러 있습니다. 그래서 삼위일체론은 부록인 거예요. 그게 판넨베르크가 볼 때는 잘못이라고 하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단일성에 관한 서술들이 신개념에 대한 불충분한 규정임이 입증된다면, 삼위일체론으로 보충해야 된다면, 그때 하나님의 단일성으로부터 도출된 신적인 삶의 내재적 구분은 어떻게든 부정적인 방식으로 중재된 것에 불과하게 된다.
어딘가 이제 충분하지 않으니까 문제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단일성과 다수성, 삼중성이죠. 예, 관계 문제는 로고스와 영이 아버지로부터, 로고스는 아들을 얘기해요. 예수. 영은 성령을 이야기해요. 아버지로부터 파생된다는 것과 단순히 동일하지 않다. 물론 2세기 변증가들의 로고스 신학 이래로, 로고스 신학이요. 말씀이 육신이 된 거죠. 태초에 말씀이 로고스가 계셨죠. 이런 신학 이래로 그렇게 여겨지기는 했다. 이 사고의 경로, 생각의 발전, 과정, 이것은 영원하고 비시간적인 출생의 표상을 넘어 예수가 선재했다는 거예요. 비시간적 출생이라는 거예요. 예수의 출생은 시간을 초월한다는 거죠. 그런 표상을 넘어 동등한 새 위격의 표상으로 나아갔다. 이와 더불어 카파도기아 교부들은 튀르키예 중부 지역이요. 자신들의 가르침이 삼신론이라는 아리우스의 비난에 대항하여 삼중성 안에 있는 하나님의 단일성의 문제를 완전히 새롭게 제기했다. 삼신론, 아리우스 비난이 거기에 부어졌어요. 신이 셋으로 보인다는 거죠. 당신들이 말하는 것에 따르면 말이죠. 아리우스가 볼 때는 삼신이 아니라 하나님만 있는 거예요. 하나님만 절대자인 거예요. 예수도 신적인 존재이지 신 자체는 아니라는 겁니다. 만약에 그걸 각각을 다 신이라고 한다면 삼신론에 떨어지는 거지. 그러니까 다신론이 되는 거지. 이렇게 비판하는 거죠. 이것에 대해서 카파도기아 교부들이 요 문제를 해결하려고 어떤 관점을 제시합니다. 아버지와 영이 아버지의 위격으로부터 유래했다는 것은 삼신론에 관한 의혹에 대처하는데 더 이상 충분하지 못했다. 왜냐하면 이제 아버지 자신이 하나님 안에 있는 세 위격들 중 하나에 불과하며 신적 본질의 단일성과는 구분되기 때문이다. 그렇지 않고 아들 및 영과는 달리 아버지만 신적 본질과 동일하다고 주장한다면 아들과 영은 최고 신에 종속되는 위격들, 휘포스타젠으로 간주되어야 한다는 결론에 이를 수밖에 없다. 이게 쉽게 해결되기 어려운 문제예요. 신적 단일성, 동시에 삼중성, 삼위의 신적 본질의 단일성, 이 관계를 해명하는 게 어려운 거죠. 신적 본질의 단일성, 이거는 뭐 간단한 말이에요. 이건 그 누구도 부정하지 않은 개념입니다. 이 단일성을 세 위격들을 결합시키는 종, 이 일치와 같은 것으로 생각하는 바실리우스의 견해도 마찬가지로 충분할 수 없었다. 좀 같은 어떤 같은 종에 속한다. 같은 그 결이 같다. 그 정확한 표현이 모르겠습니다. 그 종의 일치. 그러니까 네안데르탈인과 크로마뇽인과 또 호모사피엔스와 뭐 등등 이러한 이들은 뭐 어떤 같은 종에 속한다. 뭐 이런 표현. 연관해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위격들을 그런 같은 종. 그런 사고는 삼신론의 의혹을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다. 계속해서 반복되는 문제제기예요. 삼신, 유일신론도 유지하면서 삼중성까지 다 확보해낼 수 있는 개념이 뭐냐고 하는 거죠. 까딱하면 단일군주론에 떨어지는 거고, 앞에서 몇 번 나왔죠. 단일군주론. 하나님만이 임금처럼 유일한 그런 분이고, 그게 버금가는 능력이 있는 자라고 하더라도 그 밑에 종속돼 있다고 말하는 거죠. 근데 각각이 다 완전한 신적 본질이 있다고 한다면 결국 그것은 신이 셋이라는 말이지 않냐, 그런 겁니다. 삼신론, 단일군주론, 삼신론. 네. 이 관계를 어떻게 뚫고 나가냐 하는 게 기독교 교의학의 구성에서 삼위일체가 자리를 잡게 되는 그 맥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삼신론의 의혹은 신적인 세 위격들의 사역에서 공통성을 보증한다고 해도 무력화될 수 없었다. 뭐 하나님은 창조로 세계를 만드셨고, 아버지는 역사 실존 인물로서 구원을 실행하셨고, 성령은 생명의 영으로서 그런 일들을 하셨다. 그래서 그런 사역에서 셋은 하나다, 이렇게 말을 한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삼신론 아니야? 이런 의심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세 위격의 삼중성의 구성이 밖을 향하는 공동의 사역보다 우선해야 되기 때문이다. 밖으로 어떤 일을 하느냐 그거보다도 그 구성 자체가 확보되어야만 삼위일체론 성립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렇게 그 당시 논쟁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따라가는 것만 하더라도 머리가 터지는데 그 당시 살아 신학자들이야 오죽했겠습니까? 천만 다행이에요. 그러한 치열한 논쟁을 거쳤기에 기독교 교리가 건강성을 유지할 수 있었던 거고, 현대 그 어떤 논란에서도 그 정당성을 손쉽게 파손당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겁니다. 왜? 신앙의 선조들 덕분인 거죠. 이러한 상황에서 해법은 다음 사실에서 찾아졌다. 그것은 신적 본질의 단일성이 삼위일체적인 모든 구분보다 앞선다고 주장하고 규정하는 것이었으며, 뭐 이건 앞에서도 늘 얘기했던 것들인데, 하나님 안에 세 위격의 구분이 보이지 않는 비밀로 되어버리는 대가를 지불하더라도 모든 실체적 구분이라는 표상을 단일성으로부터 배제했다는 사실이었다. 다시 한번요. 그거 읽어봐야 되겠습니다. 신적 본질의 단일성이 삼위일체적인 모든 구분보다 앞선다고 주장하고 규정하는 것이었으며, 당연하죠. 구분보다 앞선다고 주장하는 것이었으며, 하나님 안에 세 위격의 구분이 보이지 않는 비밀로 되어버리는 대가를 지불하더라도, 이게 비밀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다 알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신비 뭐 그런 것에 불과 신비라는 말이냐 하는 그런 말을 듣는다고 하더라도 모든 실체적 구분이라는 표상을 단일성으로부터 배제했다는 사실이었다. 실체적 구분이라는 표상을 단일성으로부터 배제했다는 사실이다. 지금 명쾌하게 지금 머릿속에 정리가 안 돼서 조금 더 지나가 보겠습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삼위일체론에 대한 자신의 저서에서 이 길을 택했다. 이에 대한 계기를 제공했던 것은 카파도키아 교부들의 명제, 즉 신적인 세 위격이 아버지, 아들, 영 위격이 밖을 향한 사역에서 보여주는 공동성의 명제였다. 그 결과 피조세계에서의 사역들에서는 오직 하나님의 단일성만이 인식될 수 있게 되었다.
하지만 이 단일성은 어떤 조합도 생각될 수 없을 만큼 지극히 단순하다. 조합에 대한 표상, 번역의 문제인가 아니면 제 생각이 미처 따라가지 못하는 게 문제인가는 모르겠는데, 이 부분에서 지금 우리가 그리기 위해서 이 부분에서 좀 명쾌하게 정리가 되지 않네요. 이 조합에 대한 표상은 그것이 어떤 것이라고 해도 신개념 자체를 와해시킬 것이다. 왜냐하면 그때 그러한 조합의 원인에 대해 질문이 발생할 수밖에 없으며 그렇게 조합된 것은 최고 혹은 첫째 원인으로 생각될 수 없을 것이기 때문이다. 좀 복잡한 이야기예요. 결국 그래도 조금 더 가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거를 딱 부러지게 여러분들에게 설명할 만큼 이해가 되지 않아서 그래요. 삼위일체론 개념이 어떠냐 하는 것이 저에게 정리되어 있기는 하나, 지금 우리는 그 교부 시대부터 종교개혁과 스콜라 철학, 스콜라 신학에 이르기까지 해서 그게 어떤 위치를 자리 잡게 됐는가 하는 거를 아주 세부적으로 따라가고 있어서 그 민감한 그 부분들을 파악하기 힘들어서 그렇습니다. 이건 뭐 몰라도 되긴 하죠. 알면 더 좋고요. 신적인 본질의 단순한 단일성이라는 표상을 토대로 하여 하나다. 본질의 단일성 하나다 토대로 하여 아우구스티누스는 삼위일체론적인 교리의 진술들을 해석하려고 시도하였다. 즉 위격의 삼중성에서 우선적으로 중요한 것은 정통 삼위일체에 관한 단어들이 나오는 거예요. 실체적 구분이 아니라는 것이다. Substantiell. 그렇게 아우구스티누스는 휘포스타시스로서의 위격들의 구분에 대해 비판적이었다. 이렇게 실체적 휘포스타시스, 이게 철학자들이 쓴 용어인데 그 비슷한 뜻입니다. 실체, 뭐 본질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휘포스타시스와 동급인 라틴어는, 요거는 이제 그리스어고요. 라틴어는 substantia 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하나님 안에서 우연적인 구분 역시 고려될 수 없는 것은 하나님의 불변성 때문에 하나님 안에서 어떤 우연적인 것도 있을 수 없기 때문이다. 갑자기 이제 accidental, 우연적인 그 단어가 나와서 조금 글 읽기에 혼동이 생기죠. 이게 하나님의 완전한 단일성, 본질, 그런데 또 위격이 다르다고 하면 그게 완전한 게 아니라 우연한 거 아닌가? 이게 우리가 보통 우연하다고 하는 것은 길을 가다가 어떤 사람을 우연하게 만났다 이런 차원이 아니거든요. 더 근원적인 그 깊이에서 벌어지는 본질의 그 다원성, 뭐 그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미 갑바도기아 교부들이 아다나시우스의 견해를 승계하여, 아다나시우스, 아리우스 논쟁 승계하여 관계 개념을 통한 삼위일체적인 구분이라는 이해를 발전시켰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은 아들을 통해서만 존재하고 아들은 아버지를 통해서만 활동하신다, 존재하신다, 존재한다. 그런 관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삼위일체에 관한 그 개념 정리에서 하여튼 그러한 미묘한 어떤 개념들에 대한 설명이 나올 겁니다. 앞으로 제가 그를 그대로 막 제 입에서 막 쏟아지는 방식으로 설명할 수는 없어요. 구분, 서로 아버지를 통해서만 아들이 있으나 아들은 또한 동시에 구별되어 있다. 철저하게 관계되어 있으나 그러나 동시에 구별되어 있다. 요 개념이에요. 물론 그것은 위격들의 구분성이 배타적으로 그들의 상호 관계들로 인해 제한된다는 의미에서 수용되었다. 신적 본질에 관계들이 있다는 주장은, 신적 본질 안에 관계들이 있다는 주장은 아우구스티누스에 따르면 신개념으로부터 우연적인 규정들을 배제하는 것과 모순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초월적인 존재이면서 당신을 스스로를 이 땅에 의존시킨다. 이 말이 모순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안에 있는 관계들은 어떤 변화의 표현이 아니라 오히려 영원부터 존재하는 것이며, 이에 반해 우연적인 것들은 변화하는 것들이기 때문이다. 우연적인 것들, 이 세상에 벌어지는 것들의 어떤 근원을 가리켜서 이렇게 표현하는 것 같아요. 즉 신적 본질 안의 관계성은 우연적인 것이 아니다. 어쩌다가 아들로 되었고 영으로 되었고 아버지로 된 게 아니다. 그거는 영원 전부터 본질적인 거다. 그게 우리에게 삼위로 나타난다. 하여튼 그런 설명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절대적으로 단순한 본질성으로부터 우연적인 규정들을 배제해 버리면 그 결과로서 하나님 안에 있는 관계들의 구분들에 관해서도 아무런 진술도 할 수 없다는 결론이 필연적이지 않은가? 골치 아픕니다.
이러한 심각한 논쟁을 하루 이틀이 아니라 수백 년 동안 거치면서 삼위일체론이 기독교 교리로 아주 당당하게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거기에 중요한 역할을 한 신학자들이 많이 있어요. 갑바도기아 교부들도 그렇고요. 아다나시우스가 그렇고요. 어거스틴이 그렇습니다. 네, 우리가 그거를 세부적으로 다 따라가기가 숨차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이 15번째였었고요. 그 다음에 16번째 459쪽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